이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이십일 세기 목회연구소 홈페이지가 새롭게 단장을 했습니다. 명실공히 한국교회의 리더로서 이런 홈페이지를 통해서 또 온라인 사역, 더 나아가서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 한국의 목회자들과 성도님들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이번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. 많은 목사님들 또 목회자 여러분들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목회적 비전과 또 자료와 또 지금 세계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목회적 패러다임과 church planting에 대해서도 함께 나누는 좋은 강의들 함께 공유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많은 목회자들을 제가 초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